그냥 꾸준히 올라가시면 돼요. 근데 내가 좀 여력이 돼. 두 칸씩 가셔도 되고 뛰어가실 수 있는 여력이 되면 걷다가 뛰다를 계단에서 섞어보는 연습 하셔도 좋거든요. 그러니까 뭐 숫자를 저는 짧게도 하는데 길게 한 뭐 7, 8 세볼게요. 그러니까 7, 8 동안만 뛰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그 다음에 걷고. 그래서 심박을 뭐 어떤 사람들은 160, 어떤 사람들은 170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유지시켜주는 게 되게 포인트예요. 이제 uphill이라는 게 막 180, 190, 200 넘게도 막 칠 수 있거든요, 심박이. 그럼 어떻게 되냐?
어,
뒤에 고대에 고스란히 몸에 다 데미지를 와요.
아,
그러니까 무조건 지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심박은 상당히 안 좋아요.
신박한. 음.
계속 유지를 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럼 걷는 거예요. 다 뛰려고 하지 마시고 여력이 되면은 짧게도 좋아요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 걷고, 하나 둘 셋 뛰고, 하나 둘 셋 걷고.